우선 모집 주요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11월 2일부터 4일까지 3일 동안 원서를 접수하고 9일에 추첨과 발표가 이루어집니다. 선발된 원아에 대해선 11월 10일부터 11일까지 이틀간 등록을 진행합니다. 원서 접수를 하기 위해선 보시는 화면에서 원서 접수를 클릭합니다. 자녀당 세 곳의 유치원에 지원할 수 있는데요. 접수하기 버튼을 눌러 지원하고자 하는 유치원을 검색하여 원하는 시도와 구군, 과정, 그리고 우선 모집 기준에서 해당 기준을 선택합니다.
우선 모집 기준이 유치원마다 다른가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국공립 유치원은 우선 모집 순위가 같습니다. 하지만 사립 유치원은 다를 수 있는데요. 지원하시기 전에 미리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원하는 유치원을 선택하여 세부 내용을 확인합니다. 우선 모집 자격으로 법정 저소득층이나 국가보훈대상자, 북한 이탈 주민을 선택한 경우 자격 검증 버튼을 눌러 학부모 또는 자녀의 주민등록번호 입력만으로 별도의 서류 제출 없이 자격 확인이 완료됩니다.
와, 편리하네요. 다른 우선 모집 자격은 어떤가요?
네, 법정 저소득층과 국가보훈대상자, 북한 이탈주민 대상 외 서류 제출 관련 문의는 유치원의 직접 제출 방법에 대해 문의하신 후 제출하셔야 합니다. 한편 일반 모집 자동 접수를 선택하면 우선 모집에 탈락한 경우 자동으로 일반 모집의 원서 접수가 됩니다. 다만 지원한 유치원에서 일반 모집을 실시하지 않는다면 자동 접수가 되지 않습니다. 일반 모집 자동 접수를 체크하셨더라도 일반 모집 시 해당 유치원의 원서 접수가 완료됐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화면에서 저장 버튼을 누르면 접수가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2희망과 3희망을 순서대로 클릭하여 접수하고 다른 자녀도 지금까지와 같은 방법으로 접수합니다.
여기 접수 완료이긴 한데 자격 서류 확인 중으로 표시된 버튼은 뭐죠?
네, 이 경우를 유의하셔야 하는데요. 접수는 정상적으로 완료됐지만 처음 학교로 시스템에서 해당 우선 자격 조건에 대한 자격 확인을 할 수 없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해당 자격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를 지원한 유치원에 문의 후 기간 내 유치원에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접수를 완료한 후에는 접수증 출력 버튼을 눌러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잊지 말고 잘 챙겨야겠네요. 어머, 우리 별이가 접수 반려라니 어떡하지?
걱정 마세요. 우선 모집 접수를 한 유치원에 해당 자격을 증빙하는 서류를 제출하지 않으면 유치원에서 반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땐 접수 반려 버튼을 눌러 반려가 된 이유를 확인합니다. 접수 반려 상태에서는 우선 모집 선발에서 제외되므로 재접수 버튼을 눌러 다시 접수한 다음 지원한 유치원에 문의하여 해당 서류를 제출합니다.
서류 제출 상태가 궁금했는데 모바일로 바로 접수 결과까지 확인하니 정말 편리하네요.
우선 모집 선발 결과는 11월 9일에 발표됩니다. 우선 모집 선발 결과는 11월 9일 15시 이후 선발 결과 확인이 가능하며 11월 10일 오전 9시 이후 처음학교로 서비스에 로그인하시면 자녀의 선발 결과에 따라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시려면 상단의 선발 결과를 클릭합니다. 우선 모집 선발 결과는 선발과 탈락으로 구분됩니다. 여보, 내가 지금 밖에서 모바일로 확인해보니 우리 보미는 1희망에서 3희망까지 모두 선발된 것 같아. 정말 잘됐다. 2021학년도부터는 회원 가입 시 설정한 비밀번호를 통해 모바일에 로그인하여 접수 결과와 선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발 결과에 따른 등록은 반드시 처음학교로 PC 버전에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중복으로 선발된 경우 등록할 유치원을 신중히 결정해서 등록기간 안에 등록합니다. 등록기간은 11월 10일부터 11일까지 이틀입니다. 등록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팝업 화면의 내용을 꼼꼼히 확인합니다. 팝업 화면에서 확인 버튼을 누르고 제시된 정보를 확인 후 유치원 등록 버튼을 누르면 해당 유치원의 등록이 완료되고 선발된 나머지 유치원은 자동으로 등록 포기로 표시됩니다.
마음이 바뀌면 유치원을 변경할 수 있나요?
등록기간 안에는 등록할 유치원을 자유롭게 취소하거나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취소 버튼을 누르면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고 여기서 다른 유치원을 선택하여 마찬가지 방법으로 등록합니다. 그러나 등록기간 안에 등록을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등록 포기가 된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한편 탈락한 유아는 일반 모집에 지원할 수 있는데요. 우선 모집 신청 시 일반 모집 자동 접수를 신청하셨더라도 일반 모집 기간에 반드시 자동 접수 여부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복잡하고 번거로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간편하네요.